근거리를 볼 때 이제 이 조절력이 떨어지는 거를 노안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노안을 우리가 자꾸 가까운 거를 많이 보고 조절력을 쓰면 그만큼 빨리 퇴화되고 늙어지니까 그만큼 젊은 사람들한테도 노화가 좀 빨리 올 수 있는 거죠. 요즘에 그거를 젊은 노안이라고 좀 부르는데요. 옛날에는 한 40, 50대가 돼서야 근거리 작업을 조금 힘들게 하고 그걸 조금 이제 노안이라고 느꼈는데 요즘엔 30, 40대들도 병원에 오셔서 꽤 많은 빈도수로 가까운 거 안 보인다, 내가 공부를 했는데 공부하다가 요즘에 뿌옇게 보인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럼 이제 그것도 처음에는 당연히 자기는 이 나이에서 노안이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오셨다가 검사해보면 어이없게 노안으로 나오셔서 아, 노안 증세입니다. 그럼 되게 어이없어 하고 가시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비율이 늘어났죠. 많이들 당황하십니다. 근거리 보고 나신 다음에 멀리를 딱 봤을 때 멀리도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멀리가 잘 안 보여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근거리 작업이 당연히 노안이라고 생각하니까 본인들은 이걸 노안이라고 생각 안 하고 오시는데 먼 거를 볼 수도 있고 가까운 걸 볼 수 있는 걸 보고 우리가 조절력이라고 하는데 그 조절력 자체가 줄어드는 걸 보고 이제 노안이라고 하는 거죠. 그 조절력이 감소되는 거는 근육의 문제이기 때문에 근육이 많이 필요할 때에는 이른 나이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걸 젊은 노안이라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런 본인들이 편하게 보시는 책 같은 거를 들고요. 30cm 거리에서 물체를 봤을 때 물체가 잘 보이신다면 이거는 특별하게 노안 증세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책을 보기 위해서 40cm 이상 멀리 떨어지고서 보고 있다면 우선 노안을 의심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초록색과 붉은색 종이를 갖다 놓고 보신 다음에 만약에 초록색 종이가 더 선명하게 보이시면 이건 노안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되고요. 종이 같은 데다 구멍을 뚫어 놓으시고 책을 보는데 글자가 더 잘 보이면 본인이 약간 노안인가? 라고 의심해 보실 수 있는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뭐 30대 중반이 돼서 말하자면 책을 보다가 침침해도 뭐 내가 많이 책을 보고 많이 컴퓨터를 하고 이러니까 침침하다고 느끼고 이거를 특별하게 여기지 않고 병원에 와서 검사해보고 노안이라고 말씀하시면 100이면 한 90은 거부하십니다. 내가 무슨 말도 안 되는데 30대 중반인데 노안이라는 얘기를 하느냐, 다시 검사해봐라. 그런데 이제 검사해봐도 계속 노안은 잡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노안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은 굉장히 처음에 받아들이기 힘드시죠. 아직까지는 젊은 분들에 대한 노안에 대한 인식은 이제 40대 후반, 40대 중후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요. 아직은 그렇게 많은 인식이 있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노안은 지금까지는 치료라는 개념은 돋보기였죠. 연세가 드셔서 멀리 있는 시력이 떨어지면 그때는 이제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시력을 개선시키는 거가 이제 전통적인 백내장 수술이었는데, 문제는 근거리에 대한 건 해결이 안 됩니다. 결국엔 반쪽짜리 수술이었던 거죠. 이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가까운 것과 먼 것을 동시에 보게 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사실은 나이 드신 분들한테만 시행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이미 백내장이 와 있는 40, 50대 분들한테도 노안을 같이 해결하는 방법으로 수술할 수 있다면, 백내장은 분명한 질병이기 때문에 질병도 해결하고 나이 들면서 생기는 그런 노화에 대한 것도 해결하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수술이 돼서 요즘에 이제 거의 트렌드로 굳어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환자한테 충분한 얘기를 들어서 그 환자가 어떤 것들을 수술에 원하는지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만의 원하는 근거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충분히 들어보고 환자가 원하는 바를 해주는 게 사실은 이 수술에선 가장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노안이란 거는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이라 이게 치료의 적기란 거는 본인이 불편할 때가 치료의 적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적절한 시기에 돋보기를 써주고 적절하게 거리를 둬주고 이렇다면은 노화가 진행되는 속도를 좀 늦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가까운 작업, 특히 어두운 데서의 스마트폰 작업 같은 것들은 노안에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마다의 그 특성이 워낙 달라서요. 직업이 내가 근거리를 보는 직업이면은 굉장히 그분한테 이건 큰 문제일 거고, 내가 노안이 왔지만 사실은 직업 자체가 근거리를 다루지 않는 직업이라면 본인이 노안이 왔어도 사실은 모르고 넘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한참 뒤에나 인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정해진 틀이 있는 게 아니라 개개인의 특성에 맞춰서 의사가 충분히 상의를 해서 그분한테 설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는 빅데이터가 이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환자가 말하자면 어떤 성향인지 아니면 어떤 체질을 갖고 있는지가 렌즈라든지 그 수술의 방침을 결정할 때 되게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그리고 이런 도수의 사람들은 이런 렌즈를 넣었더니 이런 결과가 있었다. 이제 그 데이터만 엄청나게 쌓아지면 사실은 의사들이 개입하지 않아도 통계라는 게 개입해주죠. 그게 이제 인공지능이고, 빅데이터는 앞으로 안과에서는 무궁무진하고요. 아닙니다.
전혀 뭐 사실
이게 이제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오해들이 좀 생겼냐면, 백내장, 그러니까 라식라섹을 하시고 노안이 좀 빨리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는 옛날에 라식라섹 안 했으면 노안이 안 왔을 거를 라식라섹을 해서 노안이 왔어 라고 이제 사실은 착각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그 나이 때 누구든지 노안이 옵니다. 그런데 자기가 라식라섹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느끼는 것 뿐인데, 그거를 이제 어떤 라식라섹 때문에 오는 노안이라고 착각하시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었죠. 근데 전혀 그런 거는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멀리 떨어져서 무언가를 봐야 되고요. 이제 근거리 작업이 가장 눈에 안 좋은 거고요. 노안을 예방하려면 우리가 눈 운동이라고 해서 사실은 이제 근육이 계속 한 군데 머물러 있고 힘을 주고 있으면은 느려 이렇게 퇴화되면서 빨리 노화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게 이런 거리, 이렇게 보고 멀리 보고 가까이 보고 멀리 보고. 노안을 예방하는 제일 좋은 운동은 가까운 거리와 먼 거리를 동시에 움직여주면서 말하자면 우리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사실은 해주시면 피로도 굉장히 많이 풀리고 그 다음에 눈 자체가 노화되지 않게 근육을 탄력 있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생각보다 눈 예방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눈은 항상 예방할 수 있습니다. 눈 질환들은 본인들이 너무 간과하지 않고 그 다음에 안과가 멀다고 생각하지 않고 병원에 와서 의사랑 상의를 하시면 거의 대부분의 안질환들은 예방하고 실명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시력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고 소중히 하시는 분이라면 안과를 멀리하지 마시고 병원에 와서 간단이지만 안과 의사랑 상의하시면 거의 모든 대부분의 질환, 실명 질환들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